야, 용태야, 네가 30대 이준석이라며. 누가 만든 말인지 찰떡같이 입에 달라붙네. 뭐야 씨발, 너 표정이 왜 그러니? 혹시 기분 나빠? 준석이를 40대 김용태라고 불러줄까? 이거 완전 하는 짓이 준석이랑 똑같네. 이재명 대통령님 임기 끝나고 재판 받으라고 약속해달라고. 너 핑클이야? 너 뭐 돼? 맡겨놨어? 이놈이나 저놈이나 대가리 수준이 왜 이러지? 그게 대통령이 안 받고 싶다면 안 받을 수 있는 거야. 너네는 존나 가짜는 함정을 파놓고 왜 그게 당연히 통할 거라고 확신하는 거야? 고작 니네 대가리 수준으로 망상 시뮬레이션 돌려서 만든 개수작을 다른 사람들은 모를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. 그래놓고 안 통하면 발작에 땡땅해. 팔다리 잘라놓고 싸우고 싶으면 차라리 부탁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? 왜 자기 지능 수준 돌아볼 생각은 절대 안 하고 함정에 빠져달라고 어거지를 쓰는 거야? 이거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건데, 지능은 그냥 특성이고 낮은 게 잘못도 아니잖아. 근데 용태야, 혹시 너나 준석이나 스스로 대가리 좋다고 생각하는 건 설마 아니지?